문제 팔 번입니다. 문제 팔 번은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법 문제였는데요. 주어진 문장을 보면 주어, 동사가 있는 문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빈칸에는 본동사가 아닌 분사형이 들어가야 하는데요. 항상 분사가 앞에 명사로 수식해 줄 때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. 보기를 보면 동사가 모두 making은 없고 made죠. 그래서 be 피피 그래서 수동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동사인 made를 보면 made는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취하는데 이 오형식 문장이 수동태로 되면 목적어가 주어로 쓰이죠. 그리고 동사는 be made, 그 다음에 목적 보어는 그대로 있는 문장입니다. 그래서 이 be made 다음에 바로 목적 보어가 와야 함을 파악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사 번은 이 수동태가 됐기 때문에 이 목적어가 그대로 있으면 안 되고요. 이 번은 make가 그렇게 수동태가 돼서 목적 보어를 취해야 하는 문장인데 뒤에 아무것도 없고 앞에 부사만 동사를 꾸며주고 있죠. 그래서 정답이 될 수 없고 삼 번 또한 분사가 앞에를 꾸며주고 있는데 주어가 들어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니고 그렇게 되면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는 것밖에 남지 않으므로 뒤에 역시 목적 보어가 없으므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네, 정답은 일 번입니다.